안녕하세요. 디지털생활제안 유정입니다. 유튜브 영상 보면 예능 자막들이 멋져 보이죠? 예를 들어 뭐 요런 자막, 그리고 요런 자막, 그리고 이런 자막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예능 자막을 넣으려면 특정 프로그램을 이용하거나 편집할 때 손이 많이 가기도 하죠. 하지만 어느 편집 프로그램을 써도 멋진 자막들을 입힐 수가 있습니다. 바로 뱁믹스라고 하는 도구가 해결 방법인데요. 뱁믹스도 일종의 편집 프로그램이에요. 간단한 편집도 가능하지만 다른 곳에서 영상을 편집한 후에 뱁믹스로 가져와서 자막 작업을 하면 편하고 멋진 예능 자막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기본 자막은 무료고요. 고급 자막은 유료로 구입하는 방식인데요. 특이한 점은 자막마다 하나씩도 구매가 가능해요. 뭐 구백 원짜리, 천 원짜리 이런 자막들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뱁믹스로 예능 자막을 입히는 방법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화면으로 넘어왔고요. 뱁믹스 투라고 검색하시면요, 이 뱁믹스 투 무료 다운로드라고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뱁믹스 투라고 들어오시면요. 자, 뱁믹스 원은 아무래도 편집용만 쓰시는 거고요. 뱁믹스 투는 편집과 자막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이거 무료 다운로드 받기 하셔가지고요. 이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주시면 가능합니다. 자, 설치가 됐다면 저희가 시작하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자, 이 뱁믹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회원가입이 필요합니다. 이 오 초 회원가입 눌러서 약관의 동의 누르시고 다음을 누르시면요. 메일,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만 입력하고 가입을 누르면 가입 성공! 자, 회원가입이 끝났다면 저는 회원가입이 됐기 때문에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자, 뱁믹스에 들어오게 되면요, 이렇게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거나 혹시 이전에 만든 것들을 수정하는 프로젝트 열기가 있습니다. 저희는 새로운 프로젝트 만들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른 설정들은 그대로 두시고요. 화질만 저희가 화질이 괜찮은 풀 에이치디, 네, 천팔십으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자, 뱁믹스라고 하는 편집 툴 공간에 들어왔는데요. 엄연히 이것도 편집 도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르기 혹은 전환 효과 같은 걸 줄 수가 있는데 저희는 그런 부분보다는 자막을 넣는 방법에 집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면요, 이곳에 사진과 영상을 추가할 수 있는데요. 저희는 사진과 영상 추가 눌러서 자, 사진과 영상들을 한 세 개 정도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불러왔으면 여느 편집 프로그램과 비슷합니다. 플레이를 하면 플레이가 되고요. 그리고 정지. 네, 스페이스바도 가능하죠? 스페이스바, 그 다음에 정지. 네. 여기는 빨간색 playhead를 이동하면서도 영상이 어디 있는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영상 편집을 할 때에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영상 편집을 잠깐 살펴보면 왼쪽에 나누기라고 하는 걸 누르면요, 네, 지금처럼 이렇게 컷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전환 효과를 입력한 다음에 우리가 어떤 효과를 넣을 건가 이렇게 하게 되면 플레이 해볼까요?
자, 제가 플레이를 해보면 이런 전환 효과, 네, 이런 효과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나누기, 컷, 그리고 전환 효과 같은 걸 넣을 수 있는 거의 대부분에 사용할 수 있는 편집 프로그램인데, 자, 여기서 편집보다는 자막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막은 어디냐면요, 영상 편집 옆에 배경, 그 옆에 자막이 있습니다. 자막을 누르시면요, 자, 저희가 자막을 추가하게 되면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왼쪽에 자막들이 보여지게 되는데요. 기본 자막이라고 하는 것들은 저희가 무료로 쓸 수 있는 자막들입니다. 자, 그런데 밑에 있는 자막들은 자물쇠가 보이시죠? 이런 것들은 유료로 이용할 수 있는 자막들인데요. 자, 다양한 자막들이 있어요. 지금 보면 예능 자막처럼 쓸 수 있는 자막들인데요. 상당히 종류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아쉽게도 하나씩 하나씩 세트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저희가 이제 하나를 누르고 여기 있는 자막을 쓰고 싶다라고 해서 넣기를 누르잖아요. 그러면 샵으로 이동, 구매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볼까요? 지금 보시면 세트 삼십 일짜리는 구천구백 원인데요. 저는 삼십 일 동안 쓰지 않죠. 보통 많이 오래 사용하기 때문에 평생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자막들은 이만 구천팔백 원. 지금 하나의 세트가 이만 구천팔백 원에 우리가 살 수가 있는 거죠. 어, 이거 다 살 필요 없어. 난 하나만 쓰고 싶어. 하나만 구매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저희가 여기 있는 개별 상품을 클릭해서요. 자, 나는 다른 거 빼고 이거 하나만 사고 싶어. 난 하나만 사고 싶어. 그러면 클릭하면 지금처럼 뭐 구백 원, 구백 원 이렇게 낱개로도 살 수가 있습니다. 개별 상품을 선택해서 상품을 선택해서 구매하기를 하시면 저희가 이제 자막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기본 자막, 무료 자막하고요. 제가 유료로 산 것들만 한번 섞어가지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저희들이 자막을 쓸 때요, 맨 앞에는 이런 자막을 한번 쓰고 싶은데요. 자, 자막을 추가하는 방법, 넣기를 누르시면요, 바로 자막이 들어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플레이를 한번 누르면, 자, 지금 같은 자막이 하나 들어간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막을 추가하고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저 기본 자막에서 저희는 왜 그리 심각해? 좋습니다. 이런 거 하나 넣어볼게요. 넣기를 누르면, 자, 자막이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자막을 수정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자막을 수정할 때는 지금 있는 자막을 선택하시고, 어, 제가 더블 클릭한 다음에 오늘은 자막 넣는 날, 이렇게 자막을 입력하게 되면 자막이 쏙 들어간 걸 보실 수 있죠. 네, 거기다가 자막을 저희가 드래그한 다음에 원하는 색상을 바꾸면 자막을 이렇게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방법은 동일합니다. 내가 자막을 갖고 와서 필요한 내용만 삽입하고 그리고 색깔을 바꾸면 자막이 완성이 됩니다. 자막을 넣었다면 저희가 자막을 넣을 때 필요한 두 가지 소스가 있습니다. 하나는 소리를 넣는 거고요. 하나는 효과음을 넣는 겁니다. 자, 소리는 다양한 소리가 있어요. 이렇게 점프, 네, 코인, 네, 쿵, 네, 다양한 무기, 방송, 반짝반짝, 버튼, 네, 띵동.
네, 자연, 네, 코믹. 그리고 사용자 효과음이라고 하는 것들은 내 컴퓨터에 있는 파일을 불러와서 효과음을 추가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저희는 이곳에서 키보드 소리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 네, 키보드 연속. 좋습니다. 키보드 소리가 나오고요. 자, 그리고 그냥 한번 클릭을 하게 되면 플레이. 자, 키보드 소리가 나오는데 움직임도 있어야겠죠. 오른쪽 위에는 효과를 한번 누르시면요. 자, 여기서 어떻게 나올 건가를 보여줍니다. 페이드인, 타자기, 부드러운 타자기, 뭐 회전. 네, 좋습니다. 이 중에 하나 제가 부드러운 타자기를 누르면 한번 해볼까요? X를 누르시고 이 앞에서 플레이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자막과 소리와 효과를 한 번에 넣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기본 자막에서 저희가 하나를 갖고 와 볼게요. 검은 배경인데요. 자, 이 검은 배경 내용을 바꿔볼까요? 여름에는 바다가 최고. 네, 최고를 선택하시고 얘도 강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곳에 저희가 하나를 추가해 보려고 하는데요. 소리는 저희들이 이쪽에 있는 방송 중에서 반짝, 반짝 좋습니다. 그리고 반짝할 때는 효과가 좀 길면 좋을 것 같아서 효과, 효과도 회전하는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회전. 자, 이렇게 효과음과 효과가 같이 버무려 있으면 훨씬 더 효과가 극대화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막을 변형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를 삽입하면요. 자, 지금 있는 내용들은요, 저희가 키울 수가 있어요. 자막을 선택하고 이런 식으로 키우게 되면요, 자막이 커지면서 항상 가운데 정렬이 됩니다. 자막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데요. 지금 보는 것처럼 예, 옆으로 움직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저희가 반응형 자막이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럴 때는요, 반응형 자막을 해제하기 누르시잖아요. 이런 식으로 위치를 변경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연결되어 있는 자막을 하나 추가해 볼게요. 저 이런 펭귄 모양의 자막을 추가하면요, 자, 상단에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됩니다. 지금 자막은 이렇게 움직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저희는 이 자막들을 분리하고 싶어! 분리도 가능합니다. 분리는 이곳에 있는 네, 연결고리 끊는 모습을 클릭하시면요, 나는 이 펭귄을 오른쪽에 배치하고 싶어, 내가 키우고 싶어, 이런 식으로도 원하는 곳에 배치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부분만 변경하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하나의 자막을 넣고요. 자, 반갑게 인사하는 동네 친구, 동네 친구에다가만 이렇게 움직이는 효과를 한번 넣고 싶습니다. 자, 저희는 플레이를 하게 되면요. 자, 이렇게 자막이 하나가 나오는데요. 이 자막을 그대로 나오지만 이쪽 한 부분만 회전을 한다거나 다른 효과를 넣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자막을 고급 애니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자막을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위에 있는 고급 애니 추가를 누르시잖아요. 자, 영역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저희는 동네 친구라고 한 영역을 누르시면요, 선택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Shift 키를 누르면 복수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것들도 더 추가하실 수가 있죠. 자, 확인을 누르시면요, 자, 동네 친구만 선택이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저희가 여기서 효과 추가를 눌러서 자, 소리하고 효과를 넣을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소리는 아까처럼 네, 반짝을 넣고요. 그리고 효과도 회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분 부분씩 할 수가 있는데 저희는 뒤에 있는 부분만 선택했습니다. 자, 효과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보면 플레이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하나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동작이 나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고그매니 추가인데요. 고그매니는 여러 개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막들은 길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길이는 마우스를 자막의 끝에 두면요, 양쪽으로 간 화살표가 만들어지고요. 자막의 크기를 키웠다가 줄였다가도 가능합니다. 자, 지금 영상을 저장하는 방법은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요. 자, 동영상 파일로 저장을 하게 되면 영상으로 출력이 되고요. 프로젝트 파일로 저장하면 이 파일을 다시 한번 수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동영상 파일로 저장을 누르시고 지금 있는 것처럼 그대로 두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요, 이 영상이 저장이 됩니다. 제가 이제 뱁믹스로 자막 입히는 방법을 배워봤는데요. 어, 뱁믹스 난 편집도 궁금해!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요, 제가 편집도 찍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